그러니까 웃소금 넣으면서 해? 그냥?
그래.
자, 오늘은 김장날이에요. 온 가족들이 모였네요.
됐어 봐.
아이고, 이모, 할머니,
어때요? 속 너무 맛있어 보이죠?
소금을 한번 넣고 비비고 끝내자.
아우, 너무 좋아요.
처제, 아이고, 이거 봐요.
네, 속이 진짜
저기
으.
빗길이에요.
거기 거기 소금 한번 넣고
속이요. <laughs>
자, 입으로 한번 집어넣어 봐요.
어, 소금 한번 넣고 비비고 끝내.
여기 어디 방송국이에요?
예? 이게 드림 방송국이라고. 저기 우리 좌장께서는 딱 앉아서 관리 감독하고 계시네.
짜진 않아. 넌 됐어요?
우리 어, 장모님.
그리고 맨 위에 저거 하잖아.
음.
웃소금 뿌리잖아.
응.
아우, 딱 좋아요. 아까 석박지도 괜찮던데 나는.
저 배추가 배추를 싸서 한번 먹어봐야 돼.
음.
배추 싸.
응.
아유, 맵네요. 맛있어.
저 이, 이 집
됐을 것 같아.
농촌의 풍경.
자, 한 장 싸서 드셔보세요.
자,
이게 오늘 김장할 배추입니다.
오빠 이거 먹어볼래?
우리 너 여기 먹어봤지?
이게 한 백오십 포기 되나?
어, 한 백오십 포기 되지.
어이구.
야, 이거 너무 작아. 음, 인이 없어.
인서울. 인서울 벌써 다 안 됐어요.
난 뭘 가지러 갔는데 생각이 안 나.
인서울이?
가긴 가는데 가면 생각나겠지. 그래. <laughs> 들통을 가지러
음.
아하, 배추 속이요. 열심히 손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그래도 모의고사 성적하고 비슷하게 나오면 뭐.
밤, 밤 고기는
음.
아니야, 시골 애들은
먹지.
어.
시골 애들은 정시가 안 돼.
아, 정시가 너무 안, 아니, 모의고사 너무 못해, 너무 못 봤어.
그래서 이제 최저 등급 뭐 이런 거 맞추고 가야 되는데 그래? 이거 그것도 좀 못 맞춰서
그, 저기, 머리, 머리 이상하게 앞으로 그냥 흘러내린 사람이 광미경 권사라고 하는 분이에요.
아, 왜 그러는데?
저 사람 누구야 그럴 거 아니야, 보면.
잘하고 있다고?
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래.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집에 들렸다 가야죠, 결혼식. 아니, 여기 가져와.
옷 가져왔어요.
옷 가져오고, 화장도 여기서 다 하고 가야지.
어, 사장 머리랑 끓어.
자, 짬뽕을 그냥 뜯을 수가 없어. 칼로 봉지를 뜯어야 돼. 어.
야, 이게 한번 나왔어 또.
촬영해야 돼요? 아니, 엄마 이거 너무 많아.
밥 먹는 거니까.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챙챙 묶어가지고.
자, 김장 끝나고 식사합니다.
어, 너는 밥 좋아해.
짜장면 한 사람?
사람 다 전문적이지 않아요?
자, 메뉴가 뭡니까? 메뉴가 짜장면, 짬뽕,
짜장면이야.
자기야, 이거는 뭐야?
백숙.
아.
백숙,
음.
국수 부를까봐 따로 왔어.
수육.
수육. 아이고,
네. 푸짐합니다.
기가 막히네.
나도 갔는데 기다리다가 면을 두 개밖에 안 줘서 면이 왜 두 개밖에 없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했더니 짬뽕에 들어갔고 짜장은 다 있대 거기.
고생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한 주간 동안에 잘 지내셨죠? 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밤인데 에, 오늘 날씨가 영 도입니다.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저께만 해도 그냥 그럭저럭 따뜻했는데 여기에 며칠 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갑자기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목이 좀 시원찮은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고, 지난주 토요일은 음, 영상 올려드렸듯이 어, 처갓집에서 어, 김장을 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매년 하는 행사인데 어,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어, 김장을 했습니다. 어, 배추 포기가 백오십 포기 정도인데 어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결국은 속이 모자라서 배추가 수십 포기가 남아서 다 싸들고 갔습니다. 아무튼 김장을 잘 하고 어, 또 거기에 박스를 갖다가 가득가득 채워서 또 김장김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온 김치는 또 우리 자녀들한테 조금 나눠주기도 하고 어, 그럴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지난주에는 큰 이슈가 김장하는 거였어요. 어, 날씨도 따뜻했고 어, 좋았습니다. 짜장면도 먹고 그 다음에 짬뽕도 먹고 수육도 먹고 그 다음에 닭백숙도 먹고 <laughs> 김장하고 나서 항상 잔치죠, 잔치. 음. 우리 장모님이 이제 홀로 남아 계셔가지고 결국은 장모님은 전체적으로 뒷짐지고 관리 감독하시면서 어, 그나마 저는 이제 서열 이 위가 돼가지고 저도 약간은, 에, 약간, 에, 농땡이를 피울 그런 군번이 됐습니다. 아무튼, 어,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올려드린 찬양이 여호와 우리 주여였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이선우 어, 씨가 작곡한 곡인데 이 곡은 시편 팔 편을 모티브로 해서 거의 가사가 적용된 어, 그런 찬양입니다. 시편 팔 편이 아홉 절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세 개 절을 어, 여기다가 가사를 입혔습니다. 세 개 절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어, 시편 팔 편의 일 절 말씀이 제일 처음에 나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리고 또 적용한 게 삼 절 말씀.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리고 사 절 말씀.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 세 계절을 이 찬양의 모티브로, 모티브 가사로 일단 했습니다. 근데 시편 팔 편이 에, 어떤 성경의 역사적 배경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당시에는 다윗이 왕으로 즉위하고, 어, 통치하던 시절입니다. 일종의 잘 나가던 시절이죠. 물론, 어, 전쟁도 많았고 그랬, 그랬는데 아무튼, 어, 다윗이 왕으로서의 통치와 관련된 그런 찬양시예요. 그래서 인간의 지위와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함을 인식하게끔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어, 시편 귀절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좀 표현을 받은 것은, 느끼는 것은 첫 번째가 이제 창조의 경이로움을 표현을 했고, 두 번째가 인류의 도덕적 책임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어, 역할을 상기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보면, 어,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이 오 절 말씀이거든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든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와, 어, 그런 것들을 주셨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사명감, 과연 어떻게 인간이, 에, 앞으로 살아나가야 되는 건가, 그런 것들을 사명에 관련된 것을 조금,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음을 통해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찬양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편 팔 편을 이용해서, 어, 오늘 찬양을 한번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 보시고, 음, 하나님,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인간의 모습, 우리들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들의 사명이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 번쯤 또 생각하게 만듭니다. 자, 추운 날씨에 또 건강에 유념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름다운지요.